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도 오늘 어김없이 베란다에 나왔습니다. 차 한 잔을 들고. 저희 집 아이들이 며칠 전에 제가 그 영상에 올린 바도 있지만 몇몇 아이들이 탈이 나서 제가 보냈습니다. 너무너무 속이 상했는데요. 그래도 또 다른 예쁜 아이들이 또 눈길을 잡아주니까 또 나름 적응을 이쪽에 하고 있습니다. 또 어제는 제가 그 라꾸 화분 거기에 사장님께서 또 그 예전에 화초 나눔을 하셨습니다. 다육이. 다 밭에 있는 아이들을 다 뽑아서 그 나눔을 하셨는데요. 저 또한 그 나눔에 참여를 해서 몇몇 아이, 5아이를 제가 받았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 아이들만 받질 않고 화분에 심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예쁜 라꾸 화분에 사장님이 알아서 좀 아이들 안착을 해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나름 예쁜 아이들 한테 이렇게 심어서 그 하우스에서 한 달가량을 굳혀가지고 보내주셨습니다. 제가 어제 택배로 받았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색색별로 라꾸 화분에 자그마한 아이들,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심어서 보내온 이 아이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예뻤습니다. 예쁘죠. 라꾸 화분 하면 또 모든 분들이 다 선호하는 그런 화분이지 않습니까? 아름답죠. 디자인 독특하죠. 또 그 재료도 독특한 재료를 쓰셔가지고 물마름도 좋죠. 흠이라면 가격이 조금 비싼 겁니다. 그러나 그 비싼 만큼 아이들 가치를 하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여유만 된다면 라꾸 화분을 많이 들여서 아이들을 심어주고 하고 싶지만 또 다육생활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? 그 화분만 구입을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또 다육이 여러 아이를 데려오다 보면 또 경제적인 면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나 틈틈이 라꾸 화분이 좋은 걸 느끼니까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면 하나씩 구입을 또 하고 싶은 생각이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라꾸 화분에 심어온 아이들 데려왔는데 너무 예뻐서 제가 영상을 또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데려온 아이가 있습니다. 그 호호다육에서 실방을 하셨습니다.
그 호호다육에서 저렴한 아이들을 판매를 하시는데요. 예전에 제가 몇몇 아이를 데려다가 화분채 키워보니까 굉장히 짱짱하고 아이들이 튼실했습니다. 지금 화면상보다 굉장히 큽니다. 저는 그날 실방을 하실 때 이 정도 큰 사이즈인 줄 몰랐습니다. 그래서 속으로는 좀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택배를 받아보니까 굉장히 큰 사이즈 아이들이었습니다. 그리고 예쁘고 짱짱하고 화분에 심어준 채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왜냐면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기 때문에 지금 그 다육이만 데려다가 분갈이를 해보니까 여름에 좀 탈이 나는 경향이 있어서 요즘은 제가 다육이만 데려오는 상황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 화분에 심어준 아이들만 데려오곤 한답니다. 너무너무 만족합니다. 이렇게 호호다육님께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해주셨습니다. 블랙 립스 이 아이도 굉장히 큽니다. 가격이 다른 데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데려온 아이고요. 또 루시아 이 아이도 지금 화질상은 그다지 크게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. 굉장히 큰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. 이 아이도 하면 지금 한 뼘 정도 되는 사이즈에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랍니다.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또 고맙게도 이 레드 자이언트 이 아이를 또 선물을 주셨습니다. 저는 시키지 않았는데 이 아이가 함께 왔길래 여쭤봤더니 서비스로 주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아이도 그 햇빛에 나가면 봄에 이럴 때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물이 빠져서 이런 상태인데 지금 계절상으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새 아이를 또 제가 데려왔는데요. 요즘은 또 제가 그 국민다육이만 많이 키웠었는데요. 왜냐면 초보자기 때문에 또 비싼 아이들을 데려다 키우다 보면은 또 탈이 나서 보내면 아깝지 않습니까? 그리고 경험도 많이 쌓아야 되고 그래서 국민 다육이를 많이 제가 접했습니다. 근데 요즘은 약간의 노하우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 조금 창종류로도 제가 눈길을 돌리고 있답니다.
그리고 그 베란다에서는 장소도 협소하다 보니까 또 큰 아이들은 데려다 키우지 않으려고 자그마한 아이들을 요즘은 조금 눈길이 갔었는데요. 그런데 창다육은 또 창은 아이들이 좀 이렇게 커야지 그 멋있지 않습니까? 포스가. 자그마한 아이들보다. 그래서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도 저는 이제 그 포스가 큰 아이들 몇몇을 데려다가 이렇게 그 한켠에 또 놔두니까 굉장히 또 멋스럽습니다. 그리고 제가 커피 마시는 의자에 <laughs> 라꾸 화분이 떡하니 올려 있습니다. 자리가 그 베란다다 보니까 협소하다 보니까 이제 의자에까지 아이들이 점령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나 뭐 저쪽에도 의자가 있으니까 앉아서 차 마시면서 아이들 바라보고, 아, 네. 그래서 너무 어제 들어온 라꾸 화분 아이들하고 또 호호다육님에서 데려온 그 창 아이들하고 소개를 해보았습니다. 저희 집 베란다 아이들은 대체로 탈이 난 아이 외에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영상에 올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